불교에서 말하는 무상은 모든 존재는 영원하지 않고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세상의 모든 것, 물질적인 것과 정신적인 것, 심지어 깨달음까지도 포함합니다. 무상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변화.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으며 같은 상태로 머물지 않습니다. 생멸. 모든 것은 생겨나고 멸망합니다. 영원하지 않음. 어떤 것도 영원히 지속될 수 없습니다. 무상은 불교의 근본적인 가르침 중 하나이며 삶의 진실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무상을 이해하면 다음과 같은 긍정적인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집착 감소. 영원한 것에 대한 집착을 줄이고 현재에 집중하게 해줍니다. 고통 감소. 변화는 고통의 원인이지만 무상을 이해하면 변화를 받아들이고 고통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자유. 무상을 이해하면 삶의 무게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무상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개념이 아니지만 불교의 가르침과 수행을 통해 점차 이해할 수 있습니다.